김재원 몸신의 당뇨 식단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가 준비돼 있는데 뭐 공개해 볼까요? 두 가지니까 우리 한번 동시에 해볼까요?
제가 혈당 관리를 위해 먹는 음식은 바로
바로 짠!
뭐야?
김치전과 생선가스입니다.
안 돼.
세상에 김치전이 있고요.
이게 뭐야?
생선? 야.
한편 생각해 보면 되게 평범해 보이지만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기대가 됩니다.
아. 자, 그래서 한번 맛을 보면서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다른 거?
맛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맛은 우리가 상상이
주세요.
많이 못 먹게.
맛이 하나도 없는 맛.
아하.
해 하고 끝나겠구만.
뭐 다를 게 없는데?
아, 이 생선가스는 제대로인데. 야, 손으로 먹어도 되겠어.
우리가 아는 그 맛인데?
아니요, 제가 먹던 것보다 더 맛있어요.
여기에 도대체 뭘 하셨는지 아주 궁금해하시거든요.
저는 김치전하고 생선가스에서 음식에 딱 한 가지 재료만 바꿨습니다. 네, 그래서 당뇨식으로 건강하게 만든 요리, 그리고 맛은 일반 김치전하고 생선가스하고 똑같이 하고요. 혈당은 거의 오르지가 않습니다.
아, 뭐 한 가지씩만 바꾸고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드시기 전과 또 식후에 혈당을 측정하고 기록을 했습니다. 그걸 한번 비교해 보시죠. 그러니까 김치전 생선가스 드시기 전에 야 진짜 공복 혈당 좋으시네요. 90에 그리고 88에 이렇게 비슷한 상황, 아주 좋은 상황이셨고요. 식후 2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김치전을 드시고 오!
이야.
미비한 와.
너무 안 올랐는데요?
네. 남들 공복 혈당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뭐 2시간 뛰신 거예요?
저도 운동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오, 운동을 안 좋아하는데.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자, 그러면 두 가지 동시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짠!
나온다, 나온다.
바로 아몬드 가루와 통밀 식빵 가루입니다. 김치전에는 이제 그 아몬드 가루를 넣게 됐고요.
아, 김치전에 아몬드 가루.
네.
아까 밀가루 안 쓰신다고 그랬는데.
네.
그런데 여기 이건 뭐예요?
이거는 통밀 식빵 가루인데요. 네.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저희 엄마가 돈가스를 해주실 때 식빵을 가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빵가루를 대신해서 붙여서 튀김을 해주신 기억이 나서 아, 그러면 통밀가루로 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한번 분쇄기에 갈아봤어요.
아하.
그걸 묻혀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게 되니까 네.
튀김가루 쓰지 않고.
먼저 이제 몸신께서 요리에 활용한 식재료들을 좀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GI 지수는 55 이하일 때는 낮다, 그리고 70 이상일 때는 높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몬드 가루는 GI 지수가 24 정도로 굉장히 낮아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뭐 밀가루나 부침가루를 사용했다면 이 GI 지수는 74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잘 낮추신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생선가스 만들 때 이제 사용하신 이 통밀 빵가루는 일반 빵가루를 쓰셨다면 GI 지수가 한 71 정도일 텐데 지금 통밀 빵가루는 50 정도로 상당히 낮은 그런 GI 지수를 잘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혈당 조절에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당뇨 전문 셰프시니까 어떻게 면 요리도 이렇게 혈당 잡아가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 걱정 없이 면을 먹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슬기로운 당뇨 생활 면까지 들어갑니다.
와.
예, 재료 확인해 볼까요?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면의 재료는 바로
이게 무엇일까요?
천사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바로 천사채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고.
저거 그 횟집에서 회 시키면은 밑에 이렇게 깔려 있어가지고 이거 먹는 거야 안 먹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이 위에 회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당면을 대체할 만한 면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천사채를 발견하고 먹었는데 혈당이 크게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식감은 당면과 비슷해요?
당면화를 시키게 되면 당면하고 비슷합니다.
과학적으로 말씀하시니까 당면화는 야 이건 전문 용어인데.
이 천사채는 다시마나 우뭇가사리 같은 해조류에서 수용성 식이섬유, 그러니까 알긴산만을 추출해서 이걸 응고시켜서 만든 면입니다.
야, 그거 진짜 좋은 거네요.
네. 그래서 100g을 기준으로 했을 때 칼로리가 한 10kcal 정도밖에 안 되니까 거의 무시해도 되는 그런 저칼로리 식품이에요. 자, 무엇보다 거의 대부분이 식이섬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위와 장에 머물러 있는 그런 음식의 소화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고요. 또 소장 안에 있는 지방과 결합을 해서 이 지방의 흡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드신다는 거예요?
제가 자주 먹는 요리는 잡채입니다.
아.
네.
저걸로 잡채를 해?
천사채 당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면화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제 꼬들꼬들한 천사채 식감을 당면처럼 말랑말랑하게 하면서 쫄깃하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천사채 1kg 분량입니다.
네.
당면화를 시키신 다음에 소분해서 냉장 보관 10일까지는 가능합니다. 단 냉동은 하시면 안 돼요.
냉장.
당면화 시킨 천사채는 냉동화를 시키게 되면 식감이 다시 이제 예전처럼 돌아가는 경향이 네.
천사채로 돌아가요?
그래서 부드럽거나 쫄깃하거나 당면한 그 당면 같은 식감은 없습니다.
네.
먼저 천사채를 찬물에 씻으시면서 가닥가닥 떼어주시면 되고요. 천사채 1kg 기준으로요. 베이킹 소다는 어른 숟가락 한 숟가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희가 예,
아, 1kg에 어른 숟가락 한 숟가락.
너무 푹 삶게 되면 이 나중에 천사채가 끊어지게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푹 삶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이야, 당면, 당면.
오, 탱글탱글.
근데 제가 한번 손으로 만져보면 보통 천사채가 뚝뚝 끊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늘어나요.
목걸이가
이렇게.
오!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당면 느낌이 나겠네요.
오.
네.
자, 여기에 간장 등등으로 또
고급스럽다.
들기름을 먼저 살짝 두르고요. 돼지고기 안심을 먼저 넣겠습니다.
이야.
이미 아까하고는 완전히 다른 상태로.
우와.
이게 간장, 오, 좋다.
천사채 잡채가 완성됐습니다. 와. 자, 그럼 우리 잡채 한 젓가락 하실까요?
예, 감사합니다.
나는 이게 끈기가 없어서 중간에 끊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늘어나네, 잡채처럼, 그죠?
너무 맛있다.
야.
똑같아요.
신기하다.
똑같고.
너무 맛있어요.
오히려 면이 저는 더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
면에서 끈적끈적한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면화를 시키니까 보통 일반 천사채는 간이 잘 안 배잖아요. 우리가 마요네즈를 묻히거나 해도 간도, 예, 간도 잘 배고 식감도 너무 부드럽지도 않으면서 약간은 아삭한 식감이 함께 있기 때문에 먹는 즐거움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묻어나질 않죠.